마스크 사려고 줄 섰어요. 대박. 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여러분들 마스크 다들 쓰고 다니시나요? 허팝이 마스크를 만들어 달라는 의견을 받아가지고 지금부터 마스크를 만들어 볼 건데, 어제부터인가 그저께부터인가 마스크를 이제 대대적으로 많이 유통이 되고 있더라고요. 그것도 싼 가격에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마스크를 사려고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1인당 이제 개수 제한도 있고 하던데, 근데 허팝은 마스크를 못 구했어. 그래서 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바로 무엇이냐, 일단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바로 마스크 직접 만들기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KF94 인증 필터 원단이 있으면 더 좋다고 하는데, 그래서 또 구해왔습니다. 바로 이게 KF94 필터 원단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숨을 쉬어볼게요. 숨 잘 쉬어지는데, 오, 괜찮은데? 자세히 보면은 좀 두껍고 부드럽고 일반 뻣뻣한 종이 그런 느낌이 아니에요. 그래서 숨도 쉴 수 있는 것 같아. 그리고 이거는 인터넷으로 샀었는데 사니까 품명 KF94 적혀있고 2020년 2월 14일에 생산이 되었으며 이런 테스트도 통과했다고 적혀있습니다. 확실히 믿음이 갑니다. 그리고 이거는 하나당 5,000원이라는 말도 안 되는 싼 가격에 샀어요. 이게 끝이 아니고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이렇게 많이 샀어. 이렇게 많이. 이게 2만원인데 지금 들어가서 보니까 개당 5,000원이 아니고 개당 3만원에 팔아요. 그만큼 이제 수요자가 많아졌다는 건데, 근데 이게 택배가 취소될까봐 하나 더 샀어요. 이건 이제 다른 업체에서 산 건데, 이거는 이제 에어컨이라든지 가습기, 전자기기에 들어가는 필터예요. 근데 이거는 KF94 인증은 없어. 따로 냄새가 나거나 그런 건 아닌데, 이건 좀 더 종이 느낌인데, 이거 하나 얼마 줬는지 아십니까? 69,000원 줬습니다. 엄청 비싸게 줬어요. 근데 솔직히 이게 훨씬 싸고 이게 훨씬 좋은 것 같아. 이거는 KF94 인증도 받았다고 하잖아요. 자, 그리고 허팝이 이것도 가지고 왔는데, 마트 가니까 커피 여과기라고 해서 이거 있더라고요. 커피 이렇게 만들어 먹는 거 있잖아요. 이게 약간 마스크처럼 생겨가지고 하나 사왔어요. 괜찮지 않아요, 이거? 숨도 잘 쉬어져. 그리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바로 이 고무줄입니다. 고무줄이 있어야지 귀에 걸 수 있겠죠. 지금부터 가봅시다. 자, 이 옆에 여기 호치케스 딱 붙이고, 호치케스 딱 하나씩 붙이고, 완성, 완성. 자, 이거 한번 써볼게요. 자, 오호호, 괜찮은데? 급한 상황이 온다면 이 마스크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더러운 공기도 차단을 해야 되지만 상대방 침을 막아야 돼요. 다만 이게 젖으면 문제가 생기잖아요. 그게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생각보다 이거 괜찮은데? 오. 자, 이번에는 KF94 원단 필터로 만들어 볼게요. 자, 여기에 이제 가위. 이게 생각보다 엄청 부드러워요. 그래서 잘 잘리네. 잘라서. 야, 이 정도만 있으면 <laughs> 진짜 100개 나올 것 같아. 자, 여기 앞에 안에 이렇게 그냥 이렇게 씌우면 돼요. 이렇게 딱 해서 이렇게 딱 하면은 이제 진짜 KF94 필터 원단이 들어간 마스크가 완성이 되는 거 아니에요. 호호호호. 근데 이거는 허팝 인증을 받은 마스크이기 때문에 확실하지가 않아. 급한 상황에서 진짜 좀 쓰고 싶다 그러면 이제 급하게 집에서 이렇게 만들어서 쓰는 거고, 실제로는 이제 판매되는 마스크를 쓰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하나 만들었고 하나 완성.
그리고 허팝이 머리가 짧기 때문에 머리 긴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나 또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일단 허팝 머리가 길다는 전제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 바지 아니에요. 허팝 머리. 머리가 긴 사람들은 긴 머리를 앞으로 딱 옮겨가지고 양쪽으로 딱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묶으면은 오, 됐다 됐다. 괜찮은데 이것도. 오. 오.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 아, 일단 주방으로 갑시다. 좋은 거 찾았어. 좋은 거 찾았어. 곰곰이 생각을 하니까 휴지는 안돼, 안돼, 안돼. 휴지는 너무 약하기 때문에 안 되고 휴지 말고 바로 이거 키친타올. 이 키친타올로 마스크를 만들면 또 대박일 것 같은데 한번 가볼게요. 키친타올이 생각보다 아주 질기고 찢어졌네. 키친타올 생각보다 이렇게 바깥 나쁜 것들을 잘 막아줄 것 같아. 자, 근데 이거는 좀 마스크처럼 좀 이쁘게 만들어 볼게요. 키친타올을 이렇게 좀 접어가지고 약간 색종이 접는 것 같네? 여기서 이제 고무줄. 이거 인터넷 들어가니까 키친타올로 마스크 만든 사람들 많더라고요. 자, 이렇게. 허팝은 좀 잘 못 만드는데 좀 이쁘게 잘 만들고 싶은 사람들은 인터넷에 좀 더 검색해 보시고요. 자, 이제 이거 펼쳐주기만 하면 됩니다. 오! 오! 자, 한번 써볼까? 잠시만. 너무, 너무 작은데? 너무 작아. 아. 이번엔 끝에서부터 조금씩 이렇게 접어줄게요. 이렇게 하면 좀 더 잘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부채인데? 오, 반대쪽도 없다. 없으면 테이프 쓰면 되지. 부채. 자, 됐습니다. 자, 이번엔 짜자잔 잘 펼쳐져요. 오, 좋아, 좋아. 자, 한번 착용해볼까요? 이거 잘 될까? 오, 아야, 귀가 작아가지고 잘 안 걸려. 짜자잔. 아이고, 안 되겠는데? <laughs> 나도! 아, 계속 끊어줘. 내 얼굴이 너무 큰가? 자, 다시 한번 만들어 볼게. 다시 한번. 안 되겠다. 그러면은 이렇게 세 장을 하나, 둘, 세 개 뜯어가지고 이거를 가로로 이렇게 만들어 줄게요. 내 얼굴이 큰 것 같아. <laughs> 내 얼굴이 너무 큰 것 같아. 얼굴 사이즈를 잘 생각해서 만들었어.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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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자, 이게 이거 사이즈 진짜 크다. 오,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완벽해, 완벽해. 자, 이렇게 해서 쓰고 다니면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여기 이제 KF94 필터를 넣고 싶다 그러면 또 이거 가지고 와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잘라서 여기 안에 씌워서
안에 KF94 원단 넣었습니다.
착용을 해주면 더더더더. 잠시만, 이게 얼마지 그러면? 이거 바로 5,000원 주고 샀거든요. 근데 이게 잠시만, 계산이 안 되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8, 2, 3, 4, 5, 6, 7, 8, 56. 50개 나오네.
이거 하나당 50개가 나온다고 치고 5,000원 줬었으니까 이거 하나당
100원. 자, 그리고 키친타올
이거 3장 쓴다고 해도 100원 안 나오잖아. 자, 그럼 이거는 <laughs>
100원 들었어요. 100원 들었어요. 100원 들었어요. 100원. 근데 이거는 진짜 겉모습도 약간 마스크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안에 KF94 필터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게
이거 KF94 일회용 마스크 이것보다 훨씬
편해. 엄청 편해 지금 이게. 지금 허팝이 계속 이야기를 하는데도 전혀 불편한 게 없어요. 이거는 이제 착용하고 있으면은 말할 때 좀 불편한데, 오, 이게 괜찮은데 이거?
이 안에 KF 원단 같은 거는 이렇게 좀 잘 넣어주고 하면은
오, 오. 자, 이거 괜찮다. 이거 괜찮다. 야, 사이즈도 자기가 원하는 사이즈 만들 수가 있어. 오. 자, 그럼 이번에는 또 무엇으로 마스크 만들어 볼까? 잠시만, 그냥 이 휴지로 이렇게 막으면 안 되나? 이렇게?
진짜 진짜 급하다 이러면은 이렇게라도 해야지. 이렇게라도. 안 되는 게 어딨어. 건강이 우선인데 어떻게든 막아야지.
이렇게, 이렇게. 다 떨어지지? 진짜 긴급 상황이다 이러면은 이렇게
이렇게라도 맞죠? 이렇게라도 해가지고
숨 쉬는 구멍들을 다 막아야지. 약간 미란가 이거는? 아니면 이런 종이 가방 작은 걸 하나 이렇게 해서, 아 잠시만, 이게 작아서 안 들어가 귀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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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 배트맨 영화에 나왔던 악당 같은 그런 느낌인데 이거. 자, 아니면 이 안에 이제 필터를 이 안에 넣고 이렇게 하면은 어이 KF94 마스크지 이것도. 약간 보기가 좀 웃기긴 한데. 잠시만, 이거 그냥 물티슈 쓰면 안 되나? 물티슈. 아, 물티슈는 근데 여기 구멍들이 많아.
뿅뿅뿅뿅뿅뿅뿅.
구멍들이 많네 여기. 이거는 하면 안 되겠다. 이건 하면 안 되겠다. 그리고 진짜 급하다 이럴 때는 이제 비닐봉지라도 이렇게 이러면서 가야지. 어떤 상황에서도 일단은 나쁜 공기라든지 상대방 침을 막을 수 있는 그 무언가를 이렇게 해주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KF94 필터, 이거는 <laughs> 잠시만, 이걸로 마스크를 만들면 되겠다. 자, 이걸로 마스크를 만들어 볼게요. 자, 여기서 자, 이것도 키친타올처럼 만들어 볼게요. 여기도 테이프 붙여주고 됐다.
이거는 100% KF94 필터 원단으로만 이루어진
100% KF94 마스크입니다. 자, 이거 한번 착용해 볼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작다. 아, 나 얼굴 왜 이렇게 크지? 됐다. 잠시만, 이거 너무, 너무, 너무 큰데 이번에. 자, 보시라 허팝의 초거대 KF94 100% KF94 마스크입니다. 오, 와, 이거는 목까지 다 가리는데 너무 커서. 자, 얼굴 다 가릴 수 있어요. 이렇게. 잠시만, 이 정도면은 이거 그냥 구멍을 이렇게 뚫어서 다녀야겠는데 완전. <laughs> 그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게 오리지널 KF94 일회용 마스크인데 이거는 허팝이 며칠 썼던 거거든요. 이거를 이제 잘라서 안에 한번 볼게요. 근데 보면은
이 마스크 안쪽이랑 바깥쪽 사이에 이렇게 종이 같은 게 있는데 이게
KF94 필터 원단이에요. 우와, 뜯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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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뜯어. 이거랑 느낌 똑같아, 똑같아. 느낌이 똑같아. 오. 이거는 이제 KF94 필터로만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것만 착용하고 있으면은 오히려 숨쉬기가 훨씬 편해. 편해. <laughs>
이거 키친타올로 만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겉보기에도 마스크랑 똑같이 생겼고.
혹시라도 KF94 원단이 있으면 안에 이렇게 넣어서 쓰면은 진짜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얼마? 만드는데 100원!
오, 괜찮다 이거. 자, 어쨌든 오늘 허팝이 마스크 구하기가 힘들어가지고 KF94 원단 필터를 직접 구해가지고 이렇게 마스크를 만들어 보았는데, 지금은 또 사고 싶어하는 사람이 많아가지고
KF94 필터 원단도 엄청 가격이 올라가고 있는데.
이게 KF94가 꼭 아니더라도 일단 상대방의 침이라든지 나쁜 공기들을 차단시킬 수 있는 그 무언가가 있으면은 다행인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무조건 KF94 마스크가 없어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있기보다는 뭐라도 하나 해가지고 안전에 좀 더 여러분들 건강을 신경 쓰시길 바랍니다. 어쨌든 이거 괜찮은데? 이건 진짜 내가 쓰고 다녀야겠다 이거. 오, 잘 만들었어. 잘 만들었어. 잘 만들었어. 잘 만들었어. 아무쪼록 의료 분야에서 열심히 고생해주시는 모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허팝도 내가 만든 마스크 잘 쓰고 다니겠습니다.